오늘 주님께서 우리를 친히 부르셔서 하느님께서 부르신 거룩한 은총 안에서 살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이 거룩한 부르심 성소는 곧 우리가 본질을 살도록 주님께서 우리에게 심어주신 본성에 부응하여 살라는 말씀이지요. 특별히 주님께서 허락해 주신 이 생명이라는 거룩한 축복 안에서 동시대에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내 삶이 주님께로 옮아가는 모습을 통해 사랑하는 이들에게도 주님께로 함께 초대받을 수 있도록 서로에게 그 부르심의 몫을 채워주는 것이 얼마나 아름다울까, 그 묵상에 잠겨보았던 아침입니다. 특별히 오늘 성직자와 수도자들도 그 부르심의 품위에 맞는 하느님의 사랑이 우러나는 이들로, 주님의 나라를 이 땅에 앞당겨 살아가는 이들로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 마음에도 지향을 드리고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날 이 시대를 바라보면 저는 이렇게 정의를 해보고 싶었습니다. 바로 선별의 시대이다. 수없는 가치관들과 상대주의의 위협과 서로 간의 모습도 마음 깊은 존중이 더 각별히 필요한 시대가 아닌가. 그래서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 것이며 어떤 것이 더 나은 길인가를 주님의 따스한 사랑으로 분별을 할 수 있는 시대여야 된다라는 말씀에서 선별의 시대이다. 두 번째는 홍수의 시대이다. 정보가 넘쳐나고 주님의 말씀을 어디서나도 우리가 원하면 들을 수 있는 시대라는 그 편리성 속에 목마름을 잃지 않도록 말이죠. 넘쳐나는 물살 가운데 사실은 정말 내가 마음 깊이 찾아가야 할 소중한 진리의 가치를 주님 안에 찾아볼 수 있는 마음이 열린 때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기도가 그것입니다. 세 번째는 되찾음의 부르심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시대다.
되찾기를 주님은 바라시죠. 내 삶이 그 아름다웠던 첫 모습을 닮아갈 수 있기를. 때묻지 않은 내 영혼 깊은 곳에 담겨있는 아름다움과 선함을 회복하여 우리 서로가 복되고 사랑 어린 삶의 자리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그 부르심에 내 내면의 깊은 주님의 사랑에 귀를 기울였으면 하는 시대다라는 뜻에서 이렇게 정의를 해보고 싶었습니다. 선별의 시대, 홍수와 같은 물결 속에 진리를 찾아야 할 시대, 내 영혼의 깊은 사랑의 본성을 되찾아야 할 시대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저 스스로에게도 여러분께도 질문을 던져드리고 싶었어요. 나는 나의 상을 어떤 모습으로 그려가고 있는 걸까? 나라는 인생이 그려가는 지도는 어떤 발자취를 걸어왔고 무엇을 남겨왔는가? 우리는 출생을 통해 주어진 여정 위를 걷고 있지요. 독일의 철학자 하이데거는 사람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을 했었습니다. 인생은 기투된 삶이다. 기투라는 것은 이미 던져져 있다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이미 던져진 존재이다. 그래서 이미 이 세상에 내가 원해서 태어난 것이 아니고 내 이성이 자라나면서 비로소 내가 여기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되었던 그런 던져진 존재이지만 동시에 던져져 있어서 옛날의 내가 아니라 미래의 내가 아니라 지금의 내가 어떻게 응답하고 있는가를 겸허하게 돌아보아야 한다는 뜻에서 그는 인간을 또 현존재라는 말로 표현을 했었습니다. 현존재. 지금 여기 있는 존재란 말이에요. 지금 이 순간 나를 찾고 지금의 나를 묻고 지금의 나에게 책임을 지는 성숙함을 지녀야 되는 존재이다 라고 저는 받아들이고 묵상해 보았습니다. 결국 내 삶의 자리는 어디인가? 내 삶이 지향하는 것은 어느 곳인가?
내가 조각하는 나의 모습, 곧 인생이라는 작품을 나는 어떻게 만들어가고 있는가? 에페소서 2장 14절에 우리는 하느님의 작품입니다 그랬듯이 나라는 존재를 어떻게 그러면 하느님 안에서 어떤 작품으로 그려가고 정의해 갈 것인가 하는 숙제가 우리에게 남아있는 거죠. 분주함 속에 마치 끊임없이 일을 찾는 유목민처럼 내 영혼의 진정한 목마름을 채울 수 있는 영혼의 오아시스는 어디인가? 마르지 않는 샘은 어디에 있는 걸까요? 혜민 스님이 쓰셨던 책 제목처럼 멈추면 비로소 보이는 것들이라는 그 문구가 제게는 참으로 와닿았었습니다. 멈추어서야 비로소 보이더라 말이죠. 옛말에 주마간산이라 그랬었죠. 달리는 말 위에서 산을 바라보다. 뭐가 보이겠어요? 나무가 보이겠어요? 꽃이 보이겠어요? 그 숲 사이를 오가는 벌새나 작은 새들의 몸짓이 보이겠어요? 멈추어 서서 그 안에 주목할 때 비로소 보인다 말이죠. 그처럼 거룩하고 아름다운 영으로 충만했던 내 모습, 내 아름다운 모습이 어떤 것이었나 멈추어 서서 지금 나의 현재를 진단해 보면서 회복해 가기를 주님은 바라시고 그 회복을 회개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내 삶을 스스로 실망하거나 좌절하거나 포기하는 것은 사실은 나 스스로에게 입히는 상처이고 나를 지으신 주님을 못 박는 행위라고 할 수 있죠. 오늘 베드로 사도는 제일독서 2장 36절 사도행전에 이렇게 말씀을 전합니다. 하느님께서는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는 이 예수님을 주님과 메시아로 삼으셨습니다. 이 말씀에 대하여 사도행전 2장 37절 이어지는 구절에는 사람들이 마음이 꿰찔리듯 아파하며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고 묻고 있죠. 마음이 꿰찔리듯 아파하며. 왜요? 내가 그런 것 같아서.
내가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인 것 같아서. 어떤 때 그렇다고요? 나 스스로에게 주님이 주신 사랑의 모습을 망각하고 실망하거나 좌절하거나 포기할 때. 그럼 우리 물어야죠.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나는 어떻게 해야 되죠? 이 부르심을 찾는 것, 그것이 바로 나의 회개고 이 부르심에 걸맞게 살아가고자 하는 갈망을 찾는 것, 이 마음에 대하여 오늘 이어지는 사도행전 2장 38절에 이렇게 우리에게 치유와 위로의 말씀을 건넵니다. 회개하십시오. 죄를 용서받으십시오. 그러면 성령을 선물로 받을 것입니다. 이 타락한 세대로부터 자신을 구원하십시오. 이어지는 2장 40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타락한 세대로부터 자신을 구원하십시오. 나를 주님 보시기에 좋은 모습으로 가꾸어가는 것, 나를 하느님 나라에 가까이 가도록 그 구원의 길로 나 자신이 옮아가는 것, 그럴 수 있도록 응답하는 것, 그것을 바로 성소라고 그러고 나의 구원을 바라시는 주님의 부르심을 성소라 하고 그에 대한 응답이 나의 몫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곧 성소란 나 자신을 참다운 그리스도께서 바라시는 모습대로 변화하려는 응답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이고, 이는 하느님의 뜻을 경청할 때 내 마음에 진정으로 바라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들으려 할 때 찾을 수 있고, 그 들음을 통해 나를 진정으로 사랑하시는구나, 하느님의 사랑을 체험할 때 구원을 바라시는 그분의 따사로운 시선에 맞추어서 나 자신의 응답을 채워갈 수 있는 은총에 머물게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오늘 제2독서 베드로 1서 2장 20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을 행하는데도 겪게 되는 고난을 견디어내면 그것은 하느님에게서 받는 은총입니다. 바로 이렇게 하라고 여러분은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선을 행하는데도 겪게 되는 고난을 견뎌내면 그것은 하느님에게서 받는 은총입니다.
이 말씀이 때로는 갈등이 될 때가 있지요. 그러면 무력한 복종을 주님은 바라시는가? 냉대 앞에 절망할 때, 나 자신의 존재의 무용함에 대한 회의가 찾아들 때, 부당하게만 느껴지는 처우나 현실 앞에서 그저 죽어가는 것이 성소인가? 아니면 살아있음이 성소인가? 이런 갈등과 번뇌를 하는 게 사람의 모습이더라 말이에요. 그러나 세상 앞의 무력함도 무참한 패배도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일이 아닙니다. 주님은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셨지만 그것은 이 세상에 저버리고 포기한 모습이 아니라 오히려 새로운 사랑의 방식으로, 새로운 사랑의 방식을 우리 마음속에 새겨주시면서 세상의 억압과 권력에 저항하신 것이죠. 세상에 굴종한 것이 아니라 세상의 변화, 세상이 흘러가는 흐름, 그 일종의 패러다임이라 불러요. 그것을 개혁하신 분이죠. 주님께서 말씀하셨듯 율법을 폐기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완성하러 오신 것이죠. 그 완성이 바로 사랑에 있는 것이었어요. 이것을 주님의 따뜻한 눈길 안에 십자가에서도 보이셨던 당당한 용기 앞에 우리는 영적으로 해석할 수 있고 또 응답해야 할 필요성도 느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저는 성소는 그저 예하는 복종이 아니라 꾸준하고 섬세한 사랑의 식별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식별이 뭔가 하면 알다라는 식과 구별하다 별자를 합한 말이겠죠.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앎이 있어야 분별을 할 수 있는 법이니까요. 그러나 이 앎이란 세상이 가져다주는 지식이 아니라 주님의 마음을 사랑으로 가슴으로 깨닫는 것을 말합니다. 사랑으로 겪는 앎과 그리고 구별이란 겸손한 노력을 통해서 찾아낼 수 있는 은총이죠.
즉, 주님께서 누구신지를 알고 그 사랑에 깊이 응답할 때 우리는 바른 길을 찾아갈 수 있는 주님의 자녀로서의 축복을 얻는 것이니까요. 오늘 요한복음 10장 1절 2절에 양 우리에 들어갈 때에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들의 목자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문으로 들어간다는 것이 무슨 뜻일까요? 양들이 있는 그곳에 들어갈 때 다른 곳으로 들어가지 않는다. 그 말은 다른 이익이나 때묻은 목적이 없다는 뜻이에요. 성과를 바라거나 업적을 쌓기 위함이 아니라 내 이름 석자를 새기기 위함이 아니라 저 우리에 있는 양들을 사랑하고 저 양들의 눈물과 고뇌와 외로움을 아파하고 그 아픔을 달래고자 하는 순결한 기도가 전부인 존재가 되는 것. 그 양들을 위해 내 영혼이 아파하는 것 자체가 사랑이 되고 삶의 지향이 되는 것. 그래서 그 삶의 처지와 깊은 상처의 골짜기로 그저 순결한 마음으로 들어가는 것. 그게 바로 문으로 들어가는 목자의 모습이죠. 하느님의 말씀을 전하는 기회가 있을 때 주님의 말씀을 목말라 하는 이들에게 초대를 받을 때면 나라는 존재의 성장이나 그것이 목적이 되지 않아야 해요. 유명세가 목적이 아닙니다. 내가 전면에 드러나고 성령의 은사와 찬미로 칭송을 받는 것, 우리 영성을 알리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저는 보편적인 하느님 사랑에 충실하기만을 기도하려 합니다. 양들을 사랑하는 진정성 있는 사랑만이 목적이 될 때 그 말씀에 녹아진 그 행동과 눈빛에 고스란히 드러나는 진짜 사랑이 가슴에서 가슴으로 전해질 때 오늘 요한복음 10장 3절 양들은 그의 목소리를 알아듣는다 합니다. 때묻은 사랑은 아무리 아름다운 찬미와 화려한 미사여구와 멋들어진 영성을 말한다 할지라도 영혼을 울리지는 못하는 법이니까요.
같은 구절에 그리고 목자는 자기 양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불러 밖으로 데리고 나간다 했지요. 어떻게 하나하나 부를 수 있을까요? 사랑하기 때문에 아는 것이니까요. 사랑하는 만큼 고 김춘수님의 꽃이라는 시의 한 대목처럼 그 이름과 향기에 걸맞은 꽃으로 그대가 피어나기를 바라는 그 마음이라서 그렇게 하나하나 정성을 다하여 기도하는 마음이 전해질 때면 오늘 요한복음 10장 10절의 말씀처럼 양들이 생명을 얻고 또 얻어 넘치게 하려고 왔다 하는 그 마음만이 목적이 되는 것. 내 삶의 유일한 존재 이유는 너가 되는 것. 그래서 오직 사랑만이 전부가 되고 목적이 되는 가난한 그리스도의 삶이 희망이 되고 이 세상과는 다른 가치의 거룩함을 마음에 일깨워 줄 때 내 마음이 그를 따라가고 싶고 나도 그렇게 살고 싶고 내 삶의 여정이 그런 좋은 향기를 남기는 아름다운 작품이 될 수 있도록 다듬어 갈 복된 응답이 나에게서 이루어지지 않겠습니까? 거룩한 부르심 성소는 부르심을 받는 순간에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시작되는 것입니다. 내 신앙의 여정도 세례성사를 통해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시작되는 것처럼 내가 살아가는 순간순간이 이어져서 엮어지는 그 기투된 던져진 현 존재로서의 내 삶이 아름다운 향기와 사랑을 더해갈 수 있도록 그런 내 삶이 내가 사랑하는 이들에게도 평화가 되고 기쁨이 되는 보람된 부활의 삶의 여정이 될 수 있기를 간청하면서 이 미사를 정성들이 봉헌드립니다.